미국 에너지부가 두 달 전 안보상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민감 국가로 한국을 지정한 사실이 최근 확인됐지만 미국 측은 우리 정부의 배경 설명 요청에 아직도 답이 없다고 합니다. 정작 미국 국무부도 이 사실을 미리 알지 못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미 국방장관의 첫 아시아 순방에서 한국만 쏙 빠진 것도 논란입니다. 먼저 홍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에너지부가 민감 국가를 지정하는 이유는 크게 국가안보와 핵 비확산, 경제안보 때문입니다. 정부 당국자는 미국 측에 한국 포함 이유를 설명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아직 답이 없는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국내에서 확산되는 자체 핵무장론부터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사이 원전 기술 분쟁, 그리고 계엄 사태와 탄핵 정국까지 여러 이유가 거론되는데 언론 보도 후 일주일째 배경도 파악 못하는 외교적 무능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거기 국무위원 대다수가 거기에 대해서 정확한 경위 파악을 하고 있는 사람이 아직 없어서 내부 조사와 상황 파악을 한 다음에 우리에게 알려주겠다 하는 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미국 에너지부 실무급의 자체 판단에 따른 것으로 국무부에도 사전에 공유되지 않은 걸로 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반영한 듯 최상목 권한대행은 이번 주 방미하는 안덕근 산업장관에게 에너지부와의 적극 협의를 당부했습니다. 한국은 앞서 1980, 90년대에도 민감국가 명단에 포함됐다가 1994년 해제됐는데 정확한 사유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피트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은 조만간 일본과 필리핀 등 인도태평양 주요국 순방에 나섰지만 한국은 제외됐습니다.
양국 간에 협의를 했으나 미측 일정 조정에 따라서 불가피하게 순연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카운터파트인 국방장관 공석 때문이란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길어지는 대행 정국 속 미국의 한국 패싱 우려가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TV조선 홍연주입니다.